안녕하세요. 타로키입니다. 2023년 1월 9일 월요일 오늘의 운세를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5가지 색으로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색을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생년월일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본인의 일주와 5가지 색 중 어디 속하신지 답글을 달아드릴게요. 먼저 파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갑목, 을목, 일주에 해당하시는 분들이고요. 진취적이고 리더십 강하시고 천진난만하시고 고집 세시고 자존심 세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23년 1월 9일 월요일 운세입니다. 뭔가 이런 변덕도 생길 수 있고 1월 9일에는 조금 불안한 거, 상처받는 거, 걱정되는 거 이런 거 있으실 수도 있지만 계획을 잘 세우시고 결의를 잘 다지셔야 되는 그런 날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조금 성격이 오락가락하고 개팍해질 수 있는 뭐 호르몬의 영향이든 혼자 마음의 상처 입을 수 있는 그런 날인 것 같은데요. 잘 어떻게 보면 앞으로의 계획을 잘 세우시고 차근차근 잘 진행해 나가시는 게 중요한 하루가 되실 것 같아요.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화에 해당하는 빨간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병화 정화일주에 속하시고 열정적이고 정열적이고 화려하시고 사치가 있으시고 밝고 긍정적이시고 창의적이시고 말 잘하시는 분들이고요. 이러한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의 23년 1월 9일 월요일 운세입니다. 어쨌든 뭐 오픈할 건 오픈하고 터질 건 터지고 해결해야 될 건 해결하는, 그러면서 어떤 관계적인 거나 일적인 부분에서 내가 최선을 다하는 날이고요. 좀 희생을 하는 걸 수도 있는데 도덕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좀 희생을 필요로 하는 날인데 뭐 그런 것들이 뭔가를 결정하거나 결론 내는 데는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어쨌든 뭔가를 수습하거나 해결하는 날이 되실 것 같고, 그로 인해서 뭔가 결정을 지을 수 있는, 뭐 열심히 뭔가를 했을 때 결론을 낼 수 있다, 뭐 이런 날인 것 같아요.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토에 해당하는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이고요. 무토, 기토 일주에 속하시고 중재자 역할, 중용자 일치하시고 O형 성격이시고 스케일 크시고 오지랖 있으시고 우유부단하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23년 1월 9일 월요일 운세입니다.
서로 어떻게 보면 문서나 어떤 자료를 교환할 수 있고 연락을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날이고요. 중요한 계약을 하는 날일 수도 있고요. 전반적으로. 근데 현실적인 걱정은 있을 수 있는데 그래도 내가 엄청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날이기도 해서 어떤 미래, 그러니까 좋은 일은 있지만 현실적 걱정도 있는 그런 날 되실 것 같아요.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금에 해당하는 흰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경금 신금일주에 속하시고 완벽주의자의 자존심 매우 강하시고 예민예리하시고 이성적이시고 활동적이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흰색 성향이신 분들의 23년 1월 9일 운세 월요일. 나름 꼬인 일이 풀리시고 행운의 여신이 나의 이게 어떤 여성이나 어떤 주변에 좋은 사람들 행운의 여신으로부터의 도움을 받을 수 있고 풍요로워지고 이제 자산 증식이나 이 모든 것들의 어떤 성취나 성과가 있으실 수 있는 좋은 하루가 되실 것 같고요. 그러면서 조금 기분이 좋기 때문에 조금 더 아이디어적인 부분이 더 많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좋은 하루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뭔가 풍요로운 그런 내 욕심을 좀 채우고 성과를 낼 수 있고 그런 어떤 요소들이 보이면서 아이디어도 많이 생기고 감각적이실 수 있는 하루 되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수에 해당하는 검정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임수 계수일주에 속하시고 현명하고 지혜롭고 예지력 있으시고 신중하고 심오하고 매니아틱하시고 비판적이시고 똑똑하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의 23년 1월 9일 월요일 운세는요. 조금 갑갑하거나 답답하거나 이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조금 소심해지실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조금 불편하지만 앞으로가 이제 좀 더 잘 되실 수 있는 그런 날이거든요. 무슨 소리지? <laughs> 그러니까 내가 조금 깝깝해서 소심해질 수도 있고 겉으로는 이렇게 마음은 불편한데 겉으로는 또 기분 좋게 사회생활 해야 되니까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내가 조금 여유가 없다? 여유라는 게 현실적인 걸 수도 있지만 마음의 여유가 조금 없을 수 있는 그런 날이거든요. 내 나름의 어떤 강박 때문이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강박적인 나의 어떤 캐릭터 때문에 내가 나를 구속하는 것 때문에 내가 조금 운신의 폭이 좀 줄어들 수 있는 부분이고 소심해질 수 있고 좀 그래서 인색해질 수 있고 근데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 척 해야 되는 그런 날이어서 그런 아닌 척 어쨌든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 날에는 그러니까 내가 괜히 나랑 이게 뭐 아닌 척까진 하지만 내가 지금 그렇게 돈, 예를 들어 돈을 쓰고 싶지 않은데 돈을 쓰면 너무 아까워지니까 그건 이렇게 우회적으로 이렇게 약속을 취소한다거나 바꾼다거나 하면서 이렇게 바꿔 그 상황을 피해버리시는 게 훨씬 더 내가 후회하지 않을 수 있는 날이 되실 것 같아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와 구독과 광고 시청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되고요. 행운이 가득하신 월요일 되세요. 감사합니다.